Why would I want to fly beyond the last red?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사랑으로 키워주신 부모님과 참석하신 하객분들께 다음을 서약합니다. 함께 있으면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내 옆에 이 사람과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맑은 날에도 궂은 날에도 서로에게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쉼터가 되어주겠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며 함께하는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만들겠습니다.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서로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감사하여 살아갈 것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4년 9월 28일 한평생 당신의 편이 되어줄 신랑 이재훈.
한평생 당신의 편이 되어줄 신부 조영은.
재훈아, 고맙다. 내 사위가 되어주고 우리 영은이 신랑이 되어줘서. 재훈아, 영훈아, 세상이라는 넓은 바다를 향해 힘차게 내디뎌라. 너희들 뒤에는 너희를 사랑하고 격려하는 부모님들이 계시단다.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있거나 우리 있으면은 우리들한테 도움을 청하고 상의를 하려무나 너희들 뒤에는 너희를 사랑하고 든든히 지켜줄 양가 부모님이 계시다. 너희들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면서 너희들이 살아가는 어떤 길잡이가 되어줄게. 영은아, 재훈아, 사랑한다. 잘 살아라. 이상입니다.
항상 어려울 때 편이 되어주고 손을 내밀어주는 그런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 훗날 두 사람이 이 아버지처럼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가슴 따뜻하고 뿌듯하고 이 정말 행복한 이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그 시간이 올 때까지 정말 잘 살고 영원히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ll take your hand tonight. We could just slow down time.